57번은 y는 equal x를 이용해서 여기 만나는 애가 y좌표가 a라는 건 x도 a가 된다는 이야기고, b라는 건 여기도 b, c, 여기 d, 여기가 이렇게 2가 와서 만나니까 여기가 2,2라고 y는 equal x 위의 점이니까 이렇게 적어놓고 좌표를 적어놓고 시작을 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 거 둘, 셋, 넷, 다섯 개. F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타고 갔는데 A, 그러면 X에 A를 집어넣으면 쭉 올라가서 함수랑 만나는 애를 찾아야 돼. 여기 함수랑 만나는 애 B네, B. 그러면 다시 B를 집어넣고 함수랑 만나는 애 C랑 만나는 건 C. 그럼 C를 집어넣으면 쭉 올라가면 D랑 만나고, 이번에 D를 집어넣으면 쭉 올라가서 E랑 만나는 거라. 아하, 그래서 얘는 E군요. 이렇게 되는 거라고. 자, 두 번째 문제는 빵을 두 개만 그리면 되는데, 문제는 여기 x가 누구인지 모르는데 y값이 d가 나왔다야. 그러면 거꾸로 얘는 y값을 보고 x값을 찾아가면 되는 거야. 어려울 게 없습니다. Y값이 d니까 d랑 만난 x를 찾아야 돼. 쭉 해서 했더니 아, 이게 아니지. D가 여기 와서 멈춰서 보면 아하, C였군. 그러면 요번에는 C가 다시 여기서 보면 얘가 X고 얘가 Y란 말이야. C가 다시 Y가 되어서 만나는 X를 찾았더니 아, B네. 그러면 얘는 X의 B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